이제 오늘 하무장 여섯 번째 장부터 좀 보시죠. 수천지호하시니 사방내하루다. 오만사년에 불하유좌 부야라 하는 조하야라 주말에 진강하야 천자치조하면 제후위 개하니라. 하는 하로 통이요 좌는 조야니 개왈기불유 조호니라. 하무육장이라. 복의 자시유성왕자니 당위 강왕 이후지실압 연이나 구심문의 건대 공당지여 구설이요 자기 문체 여역상하편으로 혈맥통관하니 비요야니라. 어, 이제 하무장 마지막 장이에요. 한번 보시죠. 그 전장 오 장에서 그 위에 선조들의 그 업적을 이어받아서 열심히 계승해 나간다면 하늘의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결론이에요. 수천지호하시니, 하늘의 복을 수하시니, 하늘의 복을 받으시니 사방내하로다. 사방에서 축하하러 오는도다. 이게 사방에서 축하하러 온다는 얘기는 천자가 된다는 뜻이지요. 그죠? 오만 사년에 여기 사자도 허사하고 그래서 만년에 그런 뜻이에요. 만년토록 이렇게 만년토록 불하유좌. 그러니 사방에서 다 이렇게 축하하러 모이니까 불하유좌. 여기 하자는 어찌 하자를 해석을 합니다. 어찌 도와주는 사람이 있지 않겠는가.
부야라 하는 조하야라 하라는 것은 조하, 조자는 이게 조회받을 조자예요. 조회하고 경하한다 그러죠? 경하한다는 뜻이다. 주말에 주나라 말기쯤에 진강하야, 저 새로 일어나는 진나라가 강성해져서 천자 치주하면, 천자가 제사를 지내고 나서 제향에 썼던 그 고기들을 보내주면, 그렇게 번역해야 되겠네요. 제후 개하니라. 사방에 있는 제후들이 다 축하를 드렸느니라. 하는 하루 통용이요. 하라는 것은 이 어찌 하자와 통하고 좌는 돕는다는 뜻이니 개왈 기 불유 조호운이라. 어찌 도와주는 것이 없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일 뿐이다. 그와 같이 말하는 것과 같다 이거죠. 하무 육 장이라 혹의, 혹자가 말하기를 혹의 차시유 성왕자 하니, 이, 이 시에서 지난번에 해석을 하실 때 성왕 해갖고 왕지부에서 왕의 신임을 완성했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성왕이라고 붙여 읽어버리면 말이 달라진다는 거지요. 혹자는 이 시가, 이 시에 성왕 이 두 글자가 있으니 당위 강왕, 강왕 이후지시라. 마땅히 강왕 이후의 시가 된다라고 의했다. 의심을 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나 고심문의 건대, 문의 의도와 문의 뜻을 고심, 상고해보고 살펴보건대 공당지여 구설이요. 이 공자는 뭐뭐 하는 것이 어떻겠는가 이렇게 하는 그런 해석이에요. 마땅히 다만 여구설, 옛설과 같음이 마땅하지 않을까 두렵고, 차기 문체 여, 역, 여 상하편으로 혈맥 통관하니 비유오야니라. 또 그 문체가 또한 상하편과 위, 위편과 아래편으로 더불어 혈맥이 통관하니, 이게 어떻게 보면 맥락이 같으니 비유오야니라. 잘못이 있지 않을까 두렵다. 잘못되지 않은 거 아니냐 그런 뜻인가요? 비유오야라. 잘못이 있는 것이 아닌가 두렵다 이렇게 번역해야 되겠다. 그죠?
이제 오늘.